KT 세요.
아니 KT 문제 아니잖아 씨발 이거.
KT 문제지. 왜냐면 난 핑이 170이니까. 진민이도 어떻게 170이?
춘천 서버자가 춘천에 있는데.
눈도 깜짝 안 한다.
<laughs> 맞춘 게 하필이면 배태훈이고.
<laughs>
아,
죽여보든가. 오 씨발.
어.
지금이다.
아, 저 새끼 죽여버리고 싶네, 근데. 너 어딨냐?
잠깐만.
나 낙하산.
아니 너가 나 쐈는데 방금?
난 아니야.
그래.
<laughs> 나는 낙하산 방금 내려왔어.
아, 너 너무 멀리 갔다 야.
너 어디인데?
나 어, 이 위에 누구 없냐 근데?
아, 저 있다. 저 너 맞지? 있어, 우리 팀.
그래. 이 새끼였구나.
<laughs> 근데 걔네 똥쟁이 두 명이라 너 안 보일 거야, 어차피. 아니, 뭐, 등산하는 거야?
지만.
어, 아, 뭐야, 너 뒤에 한 명 스폰했어. 내가 맞춘 애 너 아니지?
잠깐만 이 새끼만 잡고.
아, 니 팀 어딨어?
오! 뭐야 뭐야. 어, 잡았구나. 이게 나야 이거.
<laughs> 아, 우리 무선 신호기 있을 텐데?
오! 어 잠깐만.
어, 여기! 아, 뭐야, 씨. 아, 너구나.
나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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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아, 무선 신호기 여기. 아, 박격포네, 무선 신호기가 아니라. 어, 야, 씨발.
아니 근데 얘 여기서 태어났는데? 아 여기 야 C4 깔았어 C4 깔았어.
무선 신호기 여기 있다니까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무선, C4 어디 있는데? 아, 무선 신호기 어디 있는 거야?
아 부수면 어떡해.
무선 신호기 어디 있어?
모르겠어. 아니 안 보여? 너한테? 미니맵에?
어, 안 보이는데? 아, 나한테 스폰하는 거구나.
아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
<laughs>
<laughs> 진짜 또라이 새끼인가 봐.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씨. 아 C4 그냥 던져두고 올걸 씨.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씨.
아, 존나. 아, 배 아파.
아, 사이코패스 아니야 씨발.
아, 아, 존나. 아, 눈물 나, 씨발. 아, 내가,
아, 나는 뭐 버그인 줄 알았어 씨발.
아, 아, 진짜 배 아파.
아니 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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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아파. 아니, 아, 그냥 내가 군대 나갈게.